역사적으로 우리나라를 괴롭혀온 두 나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바다를 넘어서 시시때때로 우리 민족을 괴롭혀왔던 일본, 또 다른 하나는 한반도와 붙어있는 대륙인 중국인데요. 최근에 와서 중국은 동북공정으로 역사를 날조하며 김치, 태권도, 한복 등 우리나라 전통 문화를 자신들의 문화인 것 마냥 날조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 뻔뻔하게 올림픽을 통해 한국 문화를 중국 문화로 소개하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죠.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도 시대착오적으로 주변 국가의 영토나 문화를 빼앗으려 하는 중국과 이에 대응하는 대한민국, 만약에 둘 사이에 전면전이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한국과 중국 사이에는 전쟁이 발발할 확률은 희박하지만 북한이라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뇌관이 있기 때문에 유사시에는 한국과 중국이 충돌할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전면전이 발생하게 된다면 한국도 큰 타격을 입겠지만 중국은 아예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붕괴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한국과 전쟁을 하면 어째서 중국이 붕괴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팩트킹.
미군의 개입 없이 중국과 우리나라가 전쟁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과 중국은 국경이 맞닿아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전면전이 발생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북한을 사이에 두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전쟁이라도 내지 않는 이상 우리와 총력전을 벌일 일은 없는데요. 그러나 그 북한에 무슨 일이 생긴다면 한국과 중국이 모든 걸 걸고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정은의 사망이나 아니면 북한군의 쿠데타 등으로 북한의 정권이 붕괴되는 상황이라면 이 틈을 틈타 중국은 말 그대로 북한 땅을 차지하기 위해 군사행동을 벌일 것이고, 북한의 영토를 불법 점령당했다고 규정되어 있는 우리의 헌법에 의해 최종적으로는 우리의 영토이기도 한 북한 영토에 불법 침략한 중국과 맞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 육 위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군사 강국이지만 상대방은 전 세계 군사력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지도 못하는데 중국이 어떻게 붕괴가 되냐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기지 못한다고 중국이 우리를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중국은 미국 다음으로 막대한 군사비를 쏟아내어 군사력을 엄청나게 키웠지만 우리 군은 애초에 중국이 만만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군대가 아닙니다. 일단 병력의 숫자로만 본다면 현역의 한국군의 병력은 오십삼만 명, 중국군은 이백만 명으로 중국군이 우위에 있지만 전쟁이 난다면 현역만 싸우는 것이 아닌 예비군도 동원됩니다. 예비군의 숫자로 보면 한국은 이백오십만 명, 중국군의 예비군은 백팔십오만 명으로 현역과 예비군의 숫자를 합치게 되면 오히려 우리가 더 숫자가 많아지죠.
거기다 육군의 경우 전투장비의 숫자는 중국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장비의 질적인 면에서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한국이 훨씬 앞서 있는데요. 지상전에서 전투의 중심을 맡게 될 전차의 경우에는 특히 성능 면에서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전차는 모양만 비슷하다고 다 같은 전차가 아닙니다. 전차는 지상을 달리는 기갑무기의 최선봉에 있는 무기로 현대 최첨단 군사 기술의 집합체입니다. 특히 삼 세대 전차라고 불리는 최신의 전차들은 정밀한 컴퓨터로 제어되는 사격 통제 장치와 적의 대전차 미사일과 포탄을 막아낼 수 있는 최신 복합장갑 등 전차의 수준은 해당 국가의 산업기술의 역량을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 군의 삼 세대 전차인 케이 원 전차와 케이 원 에이 원 전차, 그리고 케이 투 전차는 전 세계적으로도 최상위권으로 인정받는 강력한 전차입니다. 그에 비해 중국의 기갑전력은 구식인 구십육식 전차와 아직은 많은 숫자가 배치되지 않는 최신의 삼 세대 전차인 구십구식 전차가 있지만 중국의 기술력이 어디 가질 않는지 최신이라는 무기가 전차대회에 참가해서 주행 중 바퀴가 빠지고 표적만 골라서 피해가는 명중률에 이것이 Made in China라는 것을 몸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국군의 전차부대가 우리 군의 전차부대와 맞붙게 된다면 성능에서 압도적인 우리 군이 중국군을 거의 학살하는 수준으로 이길 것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걸프전 당시 미군의 삼 세대 전차와 이라크군의 이 세대 전차가 맞붙은 전투가 있었는데 미군의 전차는 단 한 대도 격파되지 않고 이라크군의 전차를 백 대 이상 격파한 전적이 있을 정도로 삼 세대 전차와 이 세대 전차의 성능 차이는 압도적입니다. 이렇게 지상전에서 중국의 기갑 세력을 박살낸다면 그 다음은 포병이 중요해집니다. 과거 나폴레옹은 신은 가장 강한 포병대가 있는 군의 편이다 라며 전쟁에서 포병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우리 군은 유난히 포병이 강력합니다. 특히 최신식 자주포인 케이 나인 자주포를 천문 이상 보유한 어마어마한 화력 덕후 군대라고 불리기까지 하는데요. 현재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포병 전력이 강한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특히 한국의 자주포 전력은 미국과 러시아의 자주포 전력을 합친 것과 맞먹을 정도로 미친 수준인데요. 고성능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비롯해 케이 오십오를 최신 기술로 개량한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자주포까지 보유하고 있어 중국의 자주포와 포병과는 양적으로도 질적으로도 차원이 다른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중국이 사용하는 자주포는 명중률도 성능도 욕먹을 정도로 형편없고 숫자도 한국군에 비하면 훨씬 부족합니다. 우리 군의 케이 오십오 자주포와 케이 나인 자주포를 모두 합치면 도합 이천삼백 문이나 되는 엄청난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중국군의 자주포는 모두 합쳐서 천칠백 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연장 로켓은 한국과 중국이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군의 경우 강력한 삼백 밀리미터급 화력의 다연장 로켓이 있어 단순한 화력면에서는 우리 군을 뛰어넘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군의 주력인 엠엘알에스와 천무는 단순 화력은 비록 중국의 다연장 로켓에 비해 떨어지지만 뛰어난 명중률과 성능을 가지고 있어 밀리는 화력을 성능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육군의 경우 병력의 숫자는 확실히 중국이 많지만 장비의 성능 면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적어도 우리 군이 중국군에게 밀릴 부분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으며, 우리 군이 방어전을 중심으로 전략을 구성한다면 육군은 중국군을 상대로 큰 피해를 입지 않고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군과 공군의 싸움에서는 우리가 불리한 입장입니다. 중국의 경우 배 한 척, 한 척의 성능만 봤을 때는 하자가 많지만 워낙 양이 많아 말 그대로 인해 전술로 밀어붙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에는 우리 해군은 정면에서의 교전은 피하면서 우리나라의 앞바다에 상륙하는 중국 해군을 막는 것이 고작이지만 적어도 중국군이 우리 땅에 상륙하는 것을 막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국이 공격해 들어올 서해 바다는 상륙하기엔 환경이 너무 좋지 않아 기뢰만 깔아놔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미군도 견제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전력을 한국에 투입할 수가 없지만 투입한다고 하더라도 중국군의 한반도 상륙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군의 경우도 중국군의 숫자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방어만을 위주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전투기의 성능은 케이에프 십육 브이, 에프 십오 케이, 에프 삼십오 에이 등을 보유하고 있는 한국 공군이 중국 공군을 훨씬 압도하지만 중국군의 공군의 숫자는 워낙 많기 때문에 인해 전술로 내려오면 우리 공군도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중국군도 우리 공군을 완전히 전멸시킬 수 있을 만한 강력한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황은 교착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결국 중국이 한국에 제대로 피해를 주기 위해서는 미사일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중국은 핵 보유국이지만 핵을 사용하는 순간 전 세계에서 핵 보복을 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사용할 수 없다고 봐야 합니다. 이백여 기 정도밖에 안 되는 핵탄두를 가진 중국이 사천팔백 기의 핵탄두를 가지고 있는 미국의 핵우산 안에 있는 한국에 대해 핵공격을 할 수 없을 뿐더러 특히 중국에는 산샤댐이라는 아킬레스 건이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군이 가진 현무쓰리씨 미사일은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의 미사일로 중국의 산샤댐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 산샤댐이 파괴될 경우 중국의 인구 중 사억 명 이상이 사망한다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오고 있고, 특히 중국의 경제도시가 모여있는 우한, 난징, 상하이는 완전히 붕괴되어 중국의 경제는 사실상 붕괴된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우리도 산샤댐을 공격하면 국제적인 비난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최후의 상황이 아니라면 산샤댐을 공격할 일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서로가 타격을 주기 위해 재래식 탄두를 실은 미사일로 공격을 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으며, 최소한 중국군이 한국군과 싸웠을 때의 피해는 한국이 입는 피해의 이 점 오 배 이상이 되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육군의 전력의 경우 우리가 방어전을 펼치면 중국군이 물량 공세를 펼쳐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끌면 끌수록 중국의 상황은 우크라이나의 러시아처럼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과 우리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모든 병력을 중국과 싸우는데 사용할 수 있지만 중국은 그렇지 못하다는 데 있는데요. 중국은 평소에 행실 때문에 주변국들과 사이가 매우 나쁩니다. 중국은 인도, 베트남, 대만을 견제해야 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전력을 투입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소수민족들이 독립을 외치며 독립운동을 했을 때 중국과 사이가 나쁜 인도, 태국, 베트남군이 뒤에서 공격하여 중국을 무너뜨릴 확률이 커집니다. 그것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없어진 중국은 자연스럽게 티벳과 신장 위구르를 비롯한 지역을 포기할 수밖에 없으며 내부에서 쿠데타가 발생할 확률도 높아집니다. 중국이라는 나라는 철저하게 힘에 의해 중국 공산당의 통제를 받고 있지만 전쟁으로 공산당의 힘이 약해진다면 지방에 있는 군벌 세력들의 쿠데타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높은 확률로 중국은 내전 상태에 돌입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처럼 스마트하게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인력을 투입하여 병력을 소모시키는 방식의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는데 현재 중국의 경제력이 아직 그걸 감당할 만큼 튼튼하지도 않습니다. 결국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도 많은 피해를 입겠지만 중국의 피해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피해로 번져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과 전쟁을 하게 되면 중국은 국가 체제가 붕괴될 수 있는 큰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어도 우리나라는 국가가 위험할 때 온 국민이 나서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우지만 중국은 오히려 군부들이 정부를 배신하고 뒤통수를 쳐서 권력을 노리거나 주변국들에게 역으로 공격당해 무너질 수 있는 불안한 상황인 점을 감안한다면 중국이 미치지 않은 이상 우리와 전쟁을 할 일은 없겠죠. 하지만 우크라이나 사태와 같이 만에 하나라는 가능성만 있어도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이상 국방력을 소홀히 하는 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큰 힘이 됩니다.